자, 조금 쉬셨나요? 일어나시고. 자, 그럼 이제 이십일 세기 새로운 리더십 잠깐 가벼운 마음으로 보겠습니다. 자, 당연히 변혁적 리더십 필요하지요. 요새는 정보가 엄청 많기 때문에 정보를 분석할 수 있는 리더도 괜찮습니다. 자, 그리고 쭉 써있는데 마지막에 보시면 변화에 유연한 반응을 할 수 있는 리더. 그래서 리더로 올라갈수록 진짜 변화에 유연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나이가 들수록 변화에 유연하지 못하는 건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살다가 갑자기 고집이 생겼어. 그러면 아, 나는 늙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여튼 요거. 자, 리더십의 수준을 보시면 기역번의 최고관리층, 니은번에 보시면 중간관리층, 디귿번에 보시면 하위관리층 리더십. 그래서 여기에서 뭘 보시면 되냐면 기능 쪽을 좀 보시면 돼. 기능. 그래서 최고관리층은 이런 기능을 해야 돼. 목표, 정책을 설정할 수 있죠. 당연하겠죠. 자원의 동원. 근데 혹시 아까 자원의 동원이 중간관리자 아까 기억나시나요? 혹시 아까 중간관리자 뭐 할 때 했었었지? 아까 무슨 리더 할 때? 운영적 결정할 때. 예, 거기 있었거든요. 그래서 자원의 동원은 최고관리자도 괜찮고 중간관리자도 괜찮고 이렇게 해서 외워두시면 돼. 그치? 그리고 통제, 조정, 통합 있습니다. 자, 최고관리자가 기술자나 전문가일 필요는 없어요. 뭐 계산 능력. 그래서 최고관리자한테 뭐 버스비 얼마인지 아세요? 이런 거 물어볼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런 거는 말, 말 그대로 우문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비해서 중간 관리자는 이제 전문성이 좀 있어야 되고 성실성, 뭐 충성심이죠. 윗사람한테 충성을 해야 되겠지. 하여튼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고, 하위 관리층의 리더는 밑에 있는 직원들에게 업무를 위임하고 분담시키고 서비스가 제대로 제공되고 있는지를 검토하는 거에 신경을 써야 되고, 당연히 이 사람들은 기술적 지식이 있어야 되고 또 형평에 대한 관심이 있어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서 이런 것들은 감은 좀 잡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다 외우기도 그렇고, 근데 은근히 또 시험 문제 나올 수도 있으니까 좀 신경 써주시고, 자, 그 다음에 리더십의 패러다임의 전환. 그래서 이것도 가벼운 마음으로, 예전에는 능률, 성장, 가치 창조를 중시했는데 이제는 서비스, 자아실현 쪽이네요. 점점 이렇게 자아실현 쪽으로 가는구나. 자, 그리고 이해관계자 관리를 보시면 예전에 기업 소유자, 주주, 고객 만족이었는데 지금은 전체 이해관계자 만족이 그쪽으로 가고 있다. 리더십이. 자, 그 다음에 쭉 보시면 예전에 관료제, 근데 지금은 adhocracy. 좀 이따 배우시긴 할 겁니다. 네트워크 다 배울 거거든요. 자, 예전에는 직위 권력, 권력이 한 사람한테 집중되었지만 지금은 권력을 공유하고 있는 상황이다. 자, 리더 역할 보세요. 예전에는 보스, 관리자였지만 지금은 코치 또는 촉진자, 리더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리더의 윤리를 보면 예전에 전부 다 비윤리적이었는데 지금은 윤리적이다. 수직, 수평. 어떤 단어를 쓰고 있는지 좀 아셔야 돼. 구성원의 관리를 예전엔 통제를 했지만 지금은 empowerment, 힘을 불어넣어준다.
그리고 구성원의 행위를 보시면 예전에는 동조, 그냥 하라는 대로 그냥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왕따 당하지 않으려면. 그러나 지금은 몰입, 스스로 몰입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예전에는 남성 중심이지만 지금은 여성 등의 소수가 그룹이 구성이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까지가 리더고요. 우리 리더에 대해서 잠깐만 가로놓기도 하고 기출문제도 한번 풀어볼게요. 자, 가로놓기가 어디 있냐면 제 층에 이백삼십일 쪽에 있네. 이백삼십일 쪽에. 아, 우리 이십구 번도 합시다. 아까 이거 오늘 배운 거니까. 자, 이백삼십일 쪽에 이십구 번입니다. 자, 일정한 주제에 대해서 회의 형식을 채택하고 구성원의 자유 발언을 통해서 아이디어의 제시를 요구하고 발상을 찾아내려는 방법으로 일종의 자유연상법 하면은 예, 브레인스토밍이죠. 자, 그 다음에 삼십 번 집단적 의사결정의 특징으로 옳지 못한 것은이야. 자, 결정안에 대한 수용력이 증가되지 않으면 자기네들끼리 결정한 거니까 당연히 그 결정에 대해서 수용성이 높아질 수밖에 없죠. 답이 일 번인가 봐. 보다 많은 정보 지식의 획득 맞고, 동조 압력 맞고, 시간 소요 증가 맞고, 책임성의 모효성. 예, 꼭 어, 쉰소리 한다 그랬죠. 뒤로 가서 뭐가 안 되면 그것 봐 내가 그렇게 하지 말자 그랬잖아. 꼭 그런 얘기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삼십일 번 보시면 집단관계 이론 티에스에프. T는 뭐라고요? 자질, S 상황, F 추종자. 예, 그래서 삼 대 변수에 의해서 리더가 형성이 된다. 자, 화이트 리피트의 리더십 세 개. 자, 지도자가 스스로 결정하지 않고 구성원들의 재량을 최대한 인정한대요. 뭘까요? 자유방임형. 반면에 지도자가 중요한 결정 혼자 내린대요. 권위형. 자, 블랙 모턴입니다. 블랙 모턴 하면 엑스와이 해놓고 점 다섯 개 있는 거 기억하실 겁니다. 자, 이 지도자는 질과 양에 있어서 높은 결과를 얻기 위해 목표 중심 접근을 취한대요. 아, 질과 양이야. 다 신경 쓴대. 목표 중심. 팀형. 자, 이 지도자는 생산 극대화에만 관심이 있대요. 과업형이겠네. 자, 삼십사 번 거래적 리더와 변혁적 리더입니다. 타산적, 교환적 관계를 중요시 여긴대. 거래적. 카리스마, 영감, 뭐 등등. 누구죠? 변혁적. 보상, 예외관리, 거래적. 구성원의 결핍 욕구를 충족시켜준대. 그러면 거래적. 그럼 아까 변혁적인 거는요? 무슨 욕구를 충족시켜주지? 아까 결핍 욕구 있고 또 뭐 하나 있었잖아. 무슨 욕구? 응? 성장 욕구? 맞아? 빨리 찾아보세요. 얼른. 아까 결핍 욕구랑 반대되는 욕구가 있었었잖아요. 성장 욕구 맞아요? 네, 성장 욕구. 그러니까 결핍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거는 거래적 리더. 그러나 성장 욕구를 충족시켜주는 거는 변혁적 리더. 아까 분명히 봤었던 기억 나셔야 돼요.